자, 그래서 이제 뭐 신학원 공부도 하고 또 스스로 성경도 찾아보고 여러 가지 책들도 공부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모든 것을 웬만큼 이제 갖췄는데 설교를 할 수 있는 이제 기회를 얻게 됐어요. 주일학교 교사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목사가 뭐 출장을 간다든지 했을 때 형제님 한번 설교 한번 해보십시오 하고 이렇게 맡기고 갈 수도 있고, 어쨌든 이제 설교를 할 수 있는 이런 준비가 이제 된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설교는 어떤 설교를 해야 되냐? 강해 설교를 해야 됩니다. 자, 설교의 방법은 예, 강해 설교가 있고 주제 설교가 있어요. 크게 강해 설교가 있고 주제 설교가 있고, 예, 대한민국의 많은 목사들은 대개 횡설수설 설교하고 신변잡기 설교를 많이 합니다. 횡설수설하고 신변잡기 예, 설교를 해요. 성경 한 구절 읽고 신문하고 해서 쭉 나열하고 횡설수설하다가 이제 신변잡기 얘기하다가 끝에 가서 요약하고 이제 끝내죠. 그건 설교가 아니다. 설교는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강해 설교가 있고 주제 설교가 있어요. 근데 대다수 목사님들은 주제 설교를 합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대다수 목사님들은 주제 설교를 해요. 자, 특히 교단에 속한 목사들은 주제 설교를 합니다. 왜 주제 설교를 하냐? 절대적으로 시간이 부족해요. 설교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새벽 기도해야죠, 심방해야죠, 교회의 거의 모든 업무 다 처리해야죠, 심지어 재정관리까지 목사가 다 일일이 이렇게 이제 해야 되는 이런 일이 발생하니까 전 세계 목사들 가운데 가장 짐이 많고 어려움이 많은 그런 목사님들이 한국교회 목사님들이에요. 한국교회. 한 스무 살쯤 돼서 신학교 가서부터 그때부터 주의 종이라 그래갖고 새벽부터 운전기사에서 봉고차에서 사람 날라야 되고 매일 하루 이틀이 아니야, 매일 그거 날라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주일에 가서 종일 봉사해야 되고. 여러분, 이런 상태에서 언제 책을 읽고, 몸이 피곤해서 죽겠는데 언제 책을 읽고, 그렇죠? 나 자신의 이런 이런 지식을 함양을 해서 남을 가르쳐서 믿음과 하나님을 아는 일에 하나가 되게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어떻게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새벽부터 봉고차 몰고 다녀야 목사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책을 읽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책을 읽고 예, 생각할 시간이 없을 정도로 교회 일이 바쁘게 돌아가면 목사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내가 설교를 준비하고 나서도 설교를 다시 한번 곱씹어 보고 이걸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에 여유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목사하면 안 되는 거예요.
목사하면 안 되는 거다. 이러다 보니 예, 대다수 목사들이 거의 성경을 안 읽게 되고 예, 또 경건서적들 읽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말씀 설교로 다 승부를 보지 못하니까 프로그램으로 교회를 돌리는 거예요. 뭐 알파 코스를 한다, 뭘 한다 해서 프로그램을 돌리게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변잡기, 세상 이야기, 신문 이야기로 설교를 채우고, 뭐 그러다가 또 안 되면 방언해야 된다고 하고 뒤로 쓰러뜨리고 입신해야 된다 그러고 신비주의 기법 이런 거 이제 도입을 해서 어떻게 하든지 교회를 돌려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또 복 받는다고 해서 사람들 교회로 몰려오게 특별 새벽기도 같은 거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다 도입을 해갖고 그래서 교회로 사람들이 이제 데리고 오도록 그렇게 만들잖아요. 또 한국에는 구원파라는 데도 있어요. 여기도 거의 동일해요. 거의 매주 전도 집회 뺑뺑이를 돌리거든요. 왜? 성도들이 시간에 여유가 있고 뭐 생각할 여유가 있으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매일 교회 와서 전도 집회 뭐 해갖고 뺑뺑이 돌려서 스스로 성경 읽고 스스로 책 읽고 스스로 세상 돌아가는 거고 판단하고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주지 않는 거예요. 그게 되면 그러면 유지가 안 되는 겁니다. 구원파 교회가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성도들이 다른 것을 읽거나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러다 보니 미국 또 한국 등 대다수 대형 교단들은 교단에서 일 년치 설교집을 만들어서 십이월쯤 되면 그러면 목사님들에게 보내줘요. 어떻게 하냐? 교회력에 따라서 설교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줍니다. 예, 신년 예배, 그렇죠. 뭐 요즘 같으면 사순절, 뭐 사순절도 뭐 몇 주가 있잖아요. 또 부활절, 그렇죠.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 성탄절, 송구영신 뭐 등등 거기다 이제 성화, 뭐 구원 뭐 이런 거 이렇게 끼워 넣어갖고 이렇게 해서 오십이 주 설교가 될 수 있는 그런 그 설교집을 제공을 해요. 또 미국 같은 경우는 기독교 출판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기독교 출판사들이 또 역시 설교집을 다 만들어서, 그래서 십이월쯤 되면 아마존 가면 그러면 설교집 이렇게 두꺼운 게 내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설교집이 오전, 오후, 뭐 수요일 거 이렇게 해갖고 다 나온단 말이에요. 많이 나와요. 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아무리 바빠도 어쨌든 이거 읽고 뭐 성경 몇 번 읽었으니까 에, 이거 가지고 그냥 해서 대충 설교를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년 에, 오십이 주 오전 오후 뭐 새벽기도 이런 건 뭐 준비 안 하고 그냥 가서 성경 읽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갖고 때워서 이렇게 해서 이제 예배를 이제 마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들로 성경 전체를 강해하거나 설명하는 거는 그냥 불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해요.
그러면 성도들은 거의, 거의 판에 박힌 듯한 말씀을 주기적으로 반복해서 듣는 거예요. 한 오 년쯤 들으면 또 그게 나오고, 그렇죠? 어떤 데 한 삼 년쯤 들으면 또 그게 나오고, 그게 똑같이. 왜 그러냐? 판에 박힌 듯한 그런 교재를 가지고 이렇게 목회 설교가 이제 진행이 되니까. 자, 그러면 신약 성경은 어떤 설교를 하라고 말하느냐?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가서 보시면 그러면 말씀을 선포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말씀을 선포한다. 이 말씀을 선포한다는 것에 대해서 종교개혁 이후에 모든 신학자들과 그 다음에 목사님들 이걸 어떻게 해석했냐? 성경 말씀을 강해해서 설교를 하라는 그런 말씀으로 이해를 했어요. 자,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 후서 이 장 십오 절에 있는 것처럼 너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 그렇죠? 너 자신을 하나님께 인정받은 일꾼으로, 그렇죠? 부끄러울 것이 없는 그런 일꾼으로 나타내도록 연구해야 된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해 설교라고 하면 어떤 구절을 읽고 그리스말 잔뜩 그 안에 집어넣고 이 그리스말은 원래 이 뜻이고 그리스말은 원래 이 뜻이고, 이게 강해 설교가 아니에요. 강해 설교는 어떤 구절들을 읽고 그 구절들의 앞뒤 문맥을 설명을 해주고 그 구절들이 나오게 된 배경을 설명해주고 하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거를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 그렇죠? 이렇게 결론을 맺는 이런 스타일의 설교를 우리가 강해 설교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예배당을 이제 설교를 들었어요. 예배당을 나설 때 성도들이, 야, 오늘 이 말씀이 내가 평소에 읽었을 때는 이해가 안 됐는데 이 말씀이 이런 말씀이었구나 하고 깨닫는 바가 늘어나는 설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이런 말씀이었구나. 문맥에서 하나님이 이걸 이렇게 이야기하시는구나. 그러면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는 그런 일이 이제 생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이 피상적으로 성경을 읽을 때 드러나지 않는 하나님의 진리, 그거를 성경 말씀이 이야기하는 대로 드러내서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저도 설교를 하기 전에는 이걸 피상적으로 읽을 때는 도저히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기나 피상적으로 읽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내가 그 구절들을 자세히 설명하고 그걸 준비하면 이 말씀이 그거였구나. 그렇죠. 앞뒤 문맥상 이거였구나. 이렇게 목사 자신이 깨닫고 본인이 깨달은 거를 그거를 성도들에게 전달하는 그런 설교가 돼야, 그래야 성도들이 오늘 무언가를 배웠구나, 내 삶에 적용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이 생기고 기쁨이 생기고, 그렇죠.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들었으니까 내가 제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당을 떠나는 그런 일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러므로 가능하면 또 특별히 젊은 목회자, 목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주제 설교를 하면 안 돼요. 어떤 설교를 해야 돼요? 강해서 어떤 예, 한 구절 읽고 주제 설교를 하면 안 되고, 예, 몇 구절, 뭐 다섯 구절, 열 구절이든지 어떤 그 구절들을 놓고, 예, 그리고선 그 구절들을 강해하는 그런 설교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어떤 젊은 사람이 목회자가 돼서 어느 교회에 갔다, 그 뭐 에베소서든 빌립보서든 골로새서든 뭘 하나 정해놓고, 예, 그리고 강해 설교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주제 설교는 노련한 설교자가 설교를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설교를 해서, 그래서 이 예, 노련한 그런 설교자가 어떤 한 구절 가지고 얘기하더라도 성경 전체를 강해하는 그런 스타일의 설교가 나올 수 있을 때, 그럴 때 주제 설교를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